오늘 이 시편에서 시인은 자신의 억울함을 하나님 앞에서 송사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어렵게 하는 대적을 두고서 그 억울한 속을 다 지금 토로하고 있는 구절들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그런데 이 시인이 그러면서 하고 있는 이 말들을 들어보니, 자, 오늘 이 시를 쓴 이를 이 성경의 표지어는 다윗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다윗이 지금 하고 있는 말이 뭔가 봤더니만 정말 속에 있는 이야기들을 다 쏟아냅니다. 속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지금 쏟아내고 있는 것을 보는데요. 대표적인 구절이 바로 26절이죠. 26절에 보면은 자기 속에 있는 이야기 그냥 합니다. 꽤 점잖고 고상한 말 가지고 포장하려고 하지 않고요. 꾸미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숨김없이 자기 속을 다 내보이면서 자기 대적들을 두고서 뭐라고 하느냐. 제가 한번 읽어드리죠. 26절. 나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여 스스로 뽐내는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하소서. 자, 여러분 보십시오. 너무 솔직하죠. 이게 사실 쉽지 않을 수 있어요. 누군가 내 대적이 있다면 여러분 속으로는 만 가지 생각 다 하지 않겠습니까? 속으로는 진짜 그 대적이 망하면 좋겠죠. 그런데 여러분 그걸 말로 하는 게 쉽겠습니까? 절대로 우리가 우리 속에 있는 말을 다 그냥 다른 누군가에게 다 쏟아내질 않거든요. 다르게 말하거나 돌려서 말하거나 하지 그냥 속에 든 것을 그냥 있는 그대로 말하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그랬다가는 혹 내가 그냥 속에 있는 거 다 쏟아낸 이 말 듣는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우리 이런 생각도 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냥 솔직히 얘기했다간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 이 생각 때문에 속에 있는 생각은 있어도 그 생각 내뱉지 않습니다. 속에 있는 마음이 있어도요, 그거 그냥 있는 그대로 다 쏟아내질 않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상대에 따라서는 우리가 속에 있는 것들을 여과 없이 다 쏟아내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자, 언제 그러냐면은 그 상대가 나와 정말로 가까우면, 나와 정말로 가까운 누군가라고 한다면 다른 사람 앞에서라면 몰라도 그 사람 앞에서는 굳이 다르게 말하거나 돌려서 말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냥 미우면 밉다고 말하고요, 싫으면 싫다고 말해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이 시인이 하나님을 얼마나 가깝게 여기고 있는가라고 하는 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실히 보고 있는 겁니다. 여기 다윗이요, 꾸밈 없이 그냥 자기 속을 다 쏟아내잖아요. 이렇게 기도했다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나를 조금 나쁘게 생각하지 않으실까? 뭐 이런 생각하지 않고요. 여기 다윗은 자기 대적들이 미우니까 그냥 미운 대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들이 부끄러움과 낭패를 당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그들이 수치와 욕을 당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막 속에 그 미운 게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다른 말로 막 포장하지 않아요. 막 돌려서 그럴듯한 말, 들어도 괜찮은 말, 뭐 그러지 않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 저들이 그냥 부끄러움과 낭패를 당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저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해주십시오. 그냥 막 쏟아내고 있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여기서 우리가 좀 보고 있는 겁니다. 무슨 뜻일까? 그 정도로 이 다윗이 하나님을 가깝게 여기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는 대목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해도 괜찮다고 여길 만큼 하나님이 친밀했던 거죠. 그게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보고 있는 중요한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우리 정말 이걸 모르면 안 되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런 친밀함, 여기 다윗이 보여주고 있는 하나님과의 이런 친밀함이 과연 오직 다윗에게만 허락된 오직 그만의 것일까? 우리가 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을 성경 속에서 상당히 늘 크게 보고 늘 중요히 여기기 때문에 이런 종류의 어떤 친밀함은 다윗이니까 그런 거지, 다윗이니까 이 정도 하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 다윗이 얼마나 중요해. 그러니까 그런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이런 말해도 하나님이 그를 오해하지 않지, 그런 말 쏟아내도 다윗의 속을 다 알지, 뭐 우리 이렇게 그냥 이건 다윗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우리 스스로 생각하기가 쉽거든요. 그런데 사실 따지고 보면 그렇지 않아요. 오늘 여기 다윗, 우리가 아는 그 다윗 대단하죠. 하지만 그가 하나님과 아무리 가깝다 한들, 아무리 아무리 그가 가깝다 한들 우리보다 가깝지 않다. 여러분, 이게 사실이에요. 다윗 대단하죠. 누구보다도 하나님 곁에 있는 걸로 따지면 뭐 그보다 더 곁에 있는 사람 있겠습니까? 우리가 성경에서 누굴 꼽을 수 있겠습니까? 다윗 말고. 그런데 아무리 그런 다윗이라 할지라도, 자, 그가 하나님께 가까운 정도, 그거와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운 정도를 따지면 누가 훨씬 더 가깝냐? 자신 있게 우리가 더 가깝다. 우리가 훨씬 더 가까운 자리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몰라요. 근데 그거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는 어쨌든 구약의 사람입니다.
어쨌든 그는 구약의 사람이에요. 자, 그는 뭘 모릅니까? 그는 아직 하나님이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우리와 똑같아지신 우리 곁에 예수님을 모르는 겁니다. 네. 그리고 또 그는 뭘 모르냐? 아직 영으로 우리 속에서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영, 성령님을 그는 아직 모르는 겁니다. 안다 할지라도 어렴풋이 알 뿐이지 우리처럼 이렇게 하나님이 직접 알려주어서 아는 그런 인생을 살지 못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 정도로 그렇게 우리 가까이로 와주시기 이전의 사람이다. 이 다윗이요. 그러니 여러분, 그런 그가 아무리 하나님을 친밀히 여긴다 한들 과연 우리만큼이겠는가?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결정하는 게 우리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자꾸 착각하는 게 바로 그 지점인데, 우리가 뭔가를 막 열심히 해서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가고 또 가까이 가면 그로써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를 우리가 우리의 그 노력으로 상당 수준 좁힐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착각이라는 겁니다. 이게 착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누구신데요? 우리가 몇 걸음을 가야 그분께 가까이 갈 수 있겠습니까? 네. 아니, 저 위에 떠 있는 중천의 해도 똑바로 못 보는 우리들이 하나님께 우리 노력을 가지고 몇 발짝 더 가서 그분께 더 가까이 간다고요? 그거 여러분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뭘 어떻게 해서 그분과의 관계를 결정하는 것처럼 우리 자꾸 착각해요. 내가 기도를 더 열심히 하면 그래서 더 가까이 되어졌고, 성경을 더 많이 읽으면 그래서 더 가까이 되어졌고. 여러분, 그게 우리가 결정한 게 아니라요, 하나님이 그만큼 가까이 와주신 데에 대해서 우리 마음을 연 것일 뿐인 거지 우리가 결정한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결정하는 건 전적으로 누가 결정하는 일이냐? 하나님이 결정하신 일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곁으로 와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그 어떤 노력으로도 그 관계를 좁힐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보세요, 여러분. 이 다윗이 경험하고 있는 세계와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세계가 어떻게 다릅니까? 하나님이 우리 곁으로 훨씬 더 가까이 와주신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니까요. 다윗은 이 정도로 알지 못했다는 겁니다. 예, 우리와 똑같은 삶을 우리의 몸을 입고 살아가신 하나님을 그가 알았냐는 거예요. 우리 영으로 우리 속에서 늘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그가 알았냐는 거예요. 이 정도로 하나님이 가까이 와주신 시대를 누가 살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그만큼의 신앙의 열심을 내지 못했다 할지라도, 그만큼의 수준에 우리가 도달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멉니까? 그게 착각이라니까요. 그건 여전히 우리가 결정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훨씬 더 가까이 와주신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가, 여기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 다윗보다 훨씬 더 하나님께 친밀한 시대를 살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관계가 가까운 것으로 치자면 여기 있는 말씀 속에 이 시인 이 다윗보다 우리가 훨씬 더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것, 여기서부터 우리의 기도는 시작돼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그걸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어렵죠. 그래서 기도가 어려워요. 네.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속을 아뢰는 게 이제 기도인데 그 하나님을 우리 스스로 멀게 느끼고 있으니 기도가 쉽겠습니까? 그게 어렵죠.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에게 가까운지를 모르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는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속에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쏟아내질 못합니다. 예. 자꾸만 그럴듯한 말로 꾸며요. 예. 자꾸만 속이 뻔한데도 돌려서 말하고 다르게 말해요. 그러니까 그런 불필요한 노력들을 우리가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속을 꿰뚫어 보고 계시는데, 하나님 우리의 속을 다 알고 계세요. 근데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자꾸 포장해요. 아닌 것처럼 다른 말을 가지고 자꾸 중언부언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참 기도하는 말들을 많이 쏟아내고 있는데도 속이 답답한 거죠. 속이 늘 답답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가 얼마나 가까운지를 잘 모르고 있는 겁니다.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우리 스스로 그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여기 계시는데 저 멀리 계신 줄 알고 여기 계신 하나님을 두고 저 멀리 계신 하나님께 소리치고 있는 게 우리들의 기도라고 하는 거라니까요. 그러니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는 조금 더 가까운 데로 한번 나가보시면 어떻겠는가. 조금 더 친밀한 대화를 한번 나눠보시면 어떻겠는가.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장 가까운 누군가에게 하듯이 그분에게 기도해 보면 어떻겠냐는 것이죠. 예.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면서 경험했던 대화 중에서 가장 친밀한 대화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보다 하나님이 더 가깝다니까요. 여러분이 정말 여러분의 친정 엄마한테나 할 수 있는 이야기, 엄마가 여전히 내 옆에 계시다면 내가 정말 다 속을 쏟아낼 수 있는 그런 이야기, 내 딸에게만 할 수 있는 이야기. 더 가까운 게 뭘까요? 부부 사이에서만 할 수 있는 이야기. 예. 근데 정말 절친에게만 정말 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 여러분, 그게 바로 하나님과 여러분의 기도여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다르게 보지 않으세요. 여러분을 꾸미지 않아도 여러분을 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쏟아내십시오. 하나님께 다 쏟아내세요. 그분 앞에서 여러분의 속에 있는 것을 다 쏟아내 보시자는 겁니다. 포장하지 말고 꾸밈 없이 털어놓는 것. 여러분, 그것이 첫 번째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 나를 어떻게 생각하실까? 여러분 하나님이 <laughs> 여러분을 아세요. 안 미운 척 이야기해도 속에 미움이 있는 걸 다 알고 계세요. 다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먼저 하나님을 신뢰하는 데서부터 한번 시작해 보십시오. 내가 다르게 아무리 나를 꾸며도 하나님 나를 아시니까 그냥 차라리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
하나님이 날 필요하다면 고쳐주실 테니까 그냥 있는 것 가지고 한번 내가 나아가 보자. 그리고 여러분 속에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다 쏟아내 보는 것입니다. 크게 얘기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여러분 작은 소리로 그냥 중얼거리는 말로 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아시는 그분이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세요. 필요한 대로 하나님이 만들어 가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믿고 여러분 오늘 기도를 다시 새롭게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는 그런 오늘 이 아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우리가 불렀던 찬양이 바로 그겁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라, 쏟아놓라. 여러분 오늘 이 찬양과 이 말씀의 부름에 이제 여러분 다 응답해서 오늘 이 아침에는 그냥 정말로 여러분 기도의 목적이 응답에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응답은 관계의 결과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무엇을 더 우리는 추구해야 맞냐면 관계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마음속으로 다 쏟아내면서 있는 그대로 쏟아낸 그 결과로서 일어난 결과가 하나님과의 친밀함, 그래서 정말 내 마음을 다 들으시는 것 같은 하나님을 느끼는 데서부터 여러분이 바라는 것들이 응답을 누리기 시작한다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순서를 좀 바꿔서 오늘 이 시간에 응답 가지고 하나님께 막 씨름하지 말고 오늘 하나님과의 더 깊은 관계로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그분을 더 정말 의지하고 그분이 얼마나 더 신뢰 우리가 해도 될 분이신지를 우리가 정말 실제로 기도하면서 느껴보시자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런 기도의 그런 깊이들을 다 누리고 그런 기도의 기쁨들을 다 경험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